자, 더빙팀 지복스에서 보내드리는 페이트 그랜드 오더 더빙 방송입니다. 굉장히 짧게 짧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특이점 F 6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6절 해야 되는 거 맞지? 맞네. 그림자 서번트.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왜 서번트가 있는 거지? 그렇구나.
아, 저예요.
로마 얼굴을 안 보이지만 너야.
그렇구나.
쏘리!
성배전쟁이다. 그 도시에서는 성배전쟁이 이루어졌었어. 원래대로라면 후유키에 소환된 7기의 서번트 간의 싸움이 있겠지만 그곳에 이미 무언가가 뒤틀린 상황이야. 마스터가 없는 서번트가 있더라도 이상하진 않아. 애초에 서번트의 적은 애초에 서번트의 적은 서번트니까 <laughs> 그런 뜻이었구나.
그렇다면 제가 있는 한 다른 서번트가 계속 공격해온다는 건가요?
마슈는 성배하고 아무런 관계도 없잖아. 저건 단순히 이성을 잃어버린 망령이야.
서번트. <laughs> 얘 뭘?
저거
예?
범님
내가 봐도 그건데?
아, 주한 선생님이잖아.
범님 이래요.
아, 접니까? 찾았다. 새로운 사냥감. 성배는 내 손에 넣겠다.
닥터 로만.
서번트 반응.
로만 얼굴 안 보이지만 너야.
계속 노망은 얼굴이 안 나니까 모르겠어.
<laughs>
서번트 반응 확인. 녀석은 어새신 서번트야.
응전하겠습니다. 선배, 저를 사용해주세요.
알았어. 반드시 이겨보겠어.
네, 마스터, 당신에게 승리를.
자바니아라도 쓰고 싶다.
이건 어떠냐?
어떻고 뭐고 고작 이 정도일까. 이래서는 나 혼자로 충분하겠군.
마슈, 물러나!
로만 얼굴을 안 보이지만 너야. 히요시 어디 갔다? 어디 갔어 저?
아, 계속 글자를 못 보네. 그림만 보고 있어가지고.
얼굴 안 보이지만 너야.
아마 또 따라붙었어. 서번트가 하나 더 있어. 그쪽이 진짜야.
어? 벤케이.
그럴 수가. 1대1로도 밀리는데 둘이 동시에 공격해온다고?
끝장내자 랜서. 어떤 영령인지 모르겠으나 배고나면 똑같은 수급일 뿐. 헤헤헤.
에.
소장님, 마슈, 정신 차려. 멈춰 있으면 안 돼.
호우 할 거야.
호포.
아,
아, 젠장. 두 사람 모두 완전히 압도되어 있어. 지시를 내려 한마군. 냉정한 사람은 너뿐이야.
이렇게 된 이상 싸울 수밖에 없어.
좋아, 랜스를 죽이는 거야.
알겠습니다. 이제는 그 길밖에 없습니다.
하, 미숙하곤 미숙해. 싸워도 죽게 되고 도망도 못 칠 수 없고. 미숙자의 말로란 어찌 봐도 곤산하구나. 개인은 누구도 하지 않을 것 같다. 내가 해야 돼?
그러도록 해라. <laughs> 뭐 이거 위에 이 사람 얘 뭔지 모르니까
그러도록 해라. 발버둥 치도록 해라. 골 다 나올수록 재밌으니.
싸우자니 제정신이야? 어찌하더라도 승산이 없는 거 아니야 저거?
그래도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 속에서 활로를 찾아내겠습니다.
하, 죽은 목숨이다, 개집. 아, 형님이다.
님이 해야죠.
저요? 열.
저는 로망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저는
아이씨. 코올릭의 여자인 줄 알았는데 나름대로 기백이 있는걸. 그렇다면 내버려둘 수 없지. 나 스스로 비폭하지 마라. 누구냐? 누구냐니 보면 알잖아, 친구. 뭐야, 진흙탕에 빠져서 눈알까지 썩었냐?
얘가 여기서 나오는군.
아우 진짜.
<laughs> 저 하마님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냥 굵게 내시면 돼요, 얘.
캐스터, 네 이놈 어째서 표류자 편을 드는 게냐?
뭐? 당연히 니놈들보다 나으니까 그런 거지. 그리고 장래성 있는 꼬마는 싫어하지 않거든. 자, 준비하라고 아가씨. 너는 기량으로는 놈들에게 뒤지지 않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이별이 일어날지도 몰라.
아, 네. 노력하겠습니다.
거기 있는 애송이가 마스터인가? 그렇다면 지시는 너한테 맡기도록 할까? 나는 캐스터 서번트다. 사정이 있어서 저 녀석들과는 적대 중이야.
적의 적은 꼭 아군이란 법은 없지만 지금은 나를 믿어도 돼. 혼자서 씩씩하게 싸우던 저 아가씨를 봐서 가계약이지만 너의 서번트가 되어주지. 룬 먹어라! 예, 주한 선생님 같은데 말투가.
응?
내 이놈 성배를 눈앞에 두고.
잘 가.
아, 선생님 이렇게 대장하면 안 돼요.
저기, 감사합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도와주셔서.
아, 수고 많았어. 이 정도는 빚진 것도 안 되니까 신경 쓰지 마. 그것보다는 자기 몸 걱정부터 하라고. 엉덩이분 어새신 녀석이 집요하게 노려댔잖아. 어이쿠, 홀쭉한 것 같으면서도 몸매가 아주 좋은걸. 뎁밖에 수학이네.
변태 새끼.
아, 구형 그러지 마. 무슨 클래스인지 전혀 모르겠지만 그 튼튼함을 보면 세이버인가? 아니, 검은 가지고 있지 않지만.
저기, 한마. 저거 어떻게 생각해?
저건 틀림없는 성희롱 아저씨인데.
어, 피리지 왔다.
울리맞다. 로만 드디어 네 얼굴이 보여.
우선은 사정을 들어보기로 하자. 아무래도 그 서번트는 정상적인 영역인 것 같아.
피리치 지금 돼요?
기다려주세요.
알았어요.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을게요. 말이 잘 통하는 녀석이 있네. 댁은 뭐지? 그거 마술에 의한 연락수단인가?
처음 뵙겠습니다. 캐스터 서번트. 당신이 어떤 영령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는 존경과 경외로서
아, 그런 서론은 됐어. 벌써 질렸다고. 얼른 용건만 얘기하라고. 연양남. 그런 건 잘하잖아.
그럴까요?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연약남이라는 소리를 또 초면에 듣고 말았어.
안녕, 연양남.
허허허허허.
이상이 저희 칼데아의 사정입니다. 현재는 한마, 저희 측 마스터가 현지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확인차 질문하겠습니다만 당신은 이 도시에서 벌어진 성배전쟁의 서번트이자 유일한 생존자죠?
아, 자인은 안 했다. 아, 피리디한테 상대가 해야 돼?
패배하지 않았다는 의미라면 그렇지. 우리들의 성배전쟁은 어느샌가 다른 곳으로 바뀌어 있었어. 이렇게 된 경위는 나도 몰라. 도시는 하룻밤 만에 불길에 휩싸이고 인간은 사라지고 남은 건 서번트뿐이었지. 가장 먼저 성배전쟁을 재개한 건 세이버 녀석이야. 그 자식 물만한 고기 마냥 날뛰기 시작하더라. 세이버의 손에 아쳐, 랜서, 라이더, 버서커, 어새신이 쓰러졌다.
7개의 서번트로 이루어진 서바이벌. 그것이 이 도시에서 벌어진 성배 전쟁의 규칙이었구나.
캐스터 씨는 그 가운데서 승리한, 아니, 살아남은 서번트라는 거군요.
저 시옷은 무슨 뜻이지? 그리고 세이버에게 쓰러진 서번트는 조금 전에 두 녀석처럼 시꺼먼 진흙에 오염됐어. 녀석들은 장고벌레처럼 쏟아져 나오는 괴물들과 함께 뭔가를 찾기 시작했지. 그리고 골치 아프게 녀석들이 찾는 것 안에는 나도 포함되어 있어. 나를 처치하지 않는 한 성배전쟁은 끝나지 않으니까.
남은 서번트는 세이버와 당신뿐. 그렇다면 당신이 세이버를 쓰러뜨린다면.
그래, 이 도시의 성배전쟁은 끝나겠지. 이 상황이 원래대로 돌아갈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뭐야, 우리를 구해주긴 했지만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한 거였구나. 당신은 세이버를 쓰러뜨리고 싶었어. 하지만 혼자서는 승산이 없으니 우리를 주목하는 거지. 아닌가?
그 말이 맞아. 하지만 나쁜 제안은 아니잖아. 어쨌든 봐, 손님이 등장하셨다고. 9. 피디님 어떻게 해요? 토스 하실래요?
네? 아니 뭐 하시려면 계속 하세요.
잘 안 들려.
하시던 거 가세요.
하시려면 그
잠깐만요.
아, 약속.
일단 다음 거에 피리지한테 넘겨야 될 것 같은데.
이 녀석들은 끝없이 쏟아져 나온다고. 아군이 많아서 나쁠 건 없단 말이지.
좀 기네, 이 파트는.
간신히 조용해졌네요. 이래서는 이야기도 제대로 나눌 수 없겠네요.
미안하게 됐어. 내가 랜서로 소환됐더라면 세이버 따위 단숨에 해치웠을 텐데 말이지.
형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형 허폭이 너무 심한데? 이거 참 역시 캐스터는 나에게 안 맞아. 불키 성배전쟁에서 캐스터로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랜서였다면?
랜서와 신다.
자해했겠지. 아!
<laughs>
그런 경우도 있기는 해요, 선배. 영령 중에는 여러 클래스의 특성을 지닌 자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창의 명수이면서 마술사의 측면을 지닌 수준 높은 영령으로 보입니다. 억측에 지나지 않습니다만 top class servant 중 한 명입니다. 비비안에 실릴 정도의.
확실히 그런 영역이긴 하지.
응?
뭐 그런 얘기지. 너희들은 칼데아라는 조직의 마스터라고 했는데 뭐 그 부분은 됐어. 이건 서번트의 철칙인데 자기가 활약하던 시대 이외에는 깊이 관여하지 않아. 어디까지나 병기로서 활약할 뿐, 협력할 뿐이구나.
네.
잘 안 보였어요.
그렇군요.
너희들의 목적은 이 비정상적인 사태의 조사. 나의 목적은 성배 정쟁의 종결. 이해관계가 일치하고 있어. 서로 기분 좋게 손잡지 않겠어?
그것이 합리적인 판단이긴 한데, 그럴 경우에 누가 당신의 마스터가 되지?
그야 저기 있는 꼬맹이지. 당신에게는 마스터 적성이 없으니까 말이야. 이야, 정말로 희한하네. 마술 재료의 양도 질도 전부 일류인데 마스터 적성이 없다니. 뭔가 저주라도 받은 거야?
시끄럽네. 그런 건 아무 상관없잖아. 한마, 저 녀석은 너한테 맡기겠어. 최대한 잘 써먹도록 해.
결정됐구만. 이 도시의 한정 계약이지만 잘 부탁한다고. 그렇게 되면 남은 것은 목적의 확인이로군. 너희들이 찾고 있는 건 틀림없이 대성배야.
대성배? 들은 적이 없는데, 그건.
이 땅의 진짜 심장이지. 특이점이란 게 있다고 한다면 거기 말고는 있을 만한 곳이 없어. 하지만 대성배는 세이버 녀석이 진을 치고 있을 거야. 놈에게 오염된 나머지 서번트들도 말이야.
남아있는 건 버서커하고 아처인가? 그들은 좀 어때? 강한가?
아처 녀석은 내가 있으면 어떻게든 되겠지. 문제는 버서커겠군.
그놈은 세이버도 애먹은 괴물이야. 다가가지 않으면 공격하지 않으니까 무시하는 것도 방법이겠네.
상황은 잘 알았습니다. 저희는 미스터 캐스터와 함께 대성배로 향하겠습니다. 미스터 캐스터? 안내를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미스터 캐스터. 미스터는 안 붙여도 돼. 가는 길은 알려줄 테니 언제 돌입할지는 꼬맹이가 정해.
감사합니다. 그러면 탐색을 재개할까요? 잘 부탁할게, 한마군. 한마 유지로.
한번 유지로.
한마 유, 한마 바퀴, 예.
예.
형님 너무 허세가 심하잖아.
스스로 싸우면 될 것 같아.
자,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싸우면 될 것 같아.